자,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이제 어, 이십팔 장부터 남아있는 부록까지 어, 일 차 PDF 편집본을 수정 완료했습니다. 이십팔 장 엔아이오, 이십구 장 annotation, 삼십 장 유용한 클래스들, 그리고 부록 부분, 어, 부록에 이게 어, 팔 절 재귀 method 부분이 추가됐다 그랬죠. 자, 이십팔 장 엔아이오. 원래 어, 우리 앞에서 자바 입출력 시 사용한 기능이 어, 아이오스트림을 이용해서 사용했죠. 어, 그 아이오스트림이 어, 이제 사용하, 어, 사용하기에는 이제 간단하고 편리한 반면에 이제 어, 조금 입출력 시 느렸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도입된 게 이제 엔아이오죠. 어, 엔아이오는 비blocking, 채널 및 버퍼 중심의 설계로 복잡한 고기능, 고기능의 어, 입출력 작업에 더 적합하다 이거죠. 그만큼 이제 좀 어, 여러 가지 어려운 내용이 좀 많이 추가됐죠. 자, 그리고 이제 어, annotation이죠. 어, 어, 자바 annotation은 코드에 메타 데이터를 추가하는 방법으로 코드의 동작을 설명하거나 수정하는 데 사용되죠. 우리 어, annotation 어, 앞에서 미리 써봤죠. 여기 어, override 이런 식으로 어, 골뱅이에서 붙여주는 게 annotation이죠. 자, 이 override 같은 경우는 이제 요 method가 어, 상위 클래스에 있는 method를 overriding 했다. 그걸 어, 이제 표시해주는 기능이죠. 어, 가독성을 좋게 해주죠. 자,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사용자 정의 annotation을 이용해서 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 외에 이제 삼십 장은 이제 자, 삼십 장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 자바 프로그램 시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어, 유용한 클래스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시 많이 사용되는 클래스들을 모아서 이제 삼십 장에 설명한다 이거죠. 자, 보면 어, 정규 표현식과 패턴 클래스. 자, 여러분들 그 이제 어, 아이디나 비밀번호 생성할 때, 예를 들어 비밀번호 생성할 때 어, 어, 비밀번호는 항상 대소문자와 어, 특, 어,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조건을 주죠. 자, 그러면 사용자가 비밀번호 어, 이제 생성 시 이제 어, 똑바로 이런 조건에 의해서 생성된다. 그걸 확인해야 되겠죠. 어, 고, 그런 이제 기능을 이제 자바 정규 표현식으로 이제 표현해서 확인하죠.
자, 근데 이거, 어, 이제 이런 정규 표현식은, 어, 기존에는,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일일이 이제 학습했는데, 요즘은 이제 이런 정규 표현식은, 어, 여러분들이 뭐 이런 조건에 대해서, 어, 챗지피티나 이런 데, 어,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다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굳이 뭐 이런 걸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이런 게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고 난 다음에 필요할 때 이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어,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어, 이제 정규 표현식을 만들어 달라, 이런 식으로 어, 입력을 하면 자, 자동으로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이제 알아두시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오브젝트 클래스. 우리 앞에서 이제 오브젝트 클래스에 대해서는 했죠. 요게, 어, 마지막에 에스가 붙는다 이거죠. 어, 틀리기 쉽다 이거죠. 자, 그리고, 어, 타임 패키지. 어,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뭐 오늘부터 뭐 마감일까지, 어, 며칠 남았다. 어, 아니면 이제 만 나이 계산할 때, 어, 시간을 가지고 어떤 연산을 하는 경우가 있죠. 에, 그런 게 기존에는 이제 좀 부족했는데, 이제 자바 점 타임 패키지에 그런 시간 관련된 기능을 쉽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을, 어, 그런 클래스들을 추가해서 제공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바의 문자셋. 어, 우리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한글이든 영어든, 어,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입력하면 내부적으로는 각각의 고유값, 고유 정수값이죠. 고유 정수값으로 저장되죠. 그 고유 정수값도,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이거죠. 그 각각의 정수값을, 어, 지정하는 방법이 인코딩이죠. 문자셋. 자, 처음에는 이제 나온 게 이제 아스키 코드였죠. 아스키 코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팔 비트를 할당해서 여기에 이제 각각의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어, 각각의 영문자나 특수문자, 제어 코드에 해당되는 정수를 생성해서 사용했다 이거죠. 여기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어, 한글이나 일본어 그리고 중국어 이런, 어, 언어들이 출현하면서 이제 요 아스키 코드로는 이제 그런, 어, 이제 다국어를 표현하는데 좀 한계가 있었죠. 어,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유니코드죠. 유니코드. 자, 이유씨케이엘은, 어, 완성형 한글 문자셋을 표현하는, 어, 이제 문자셋이죠. 완성형이라는 거는 미리 뭐 가, 나, 다 이런 식으로, 어, 각각의 문자에 대해서 고유 코드가 다 부-, 아, 고유 코드를 다 부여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제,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표현하면, 어, 표현 못하는 한글이 생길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지금 그, 아, 어, 지금 한글 웹페이지에서는 이유씨케이알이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죠. 근데, 어, 유티에프 팔로 많이 넘어가죠.
자, 여기, 어, 요게 이제, 어, 각각의 이제 한글에 어, 부여된 이제 고유 코드죠. 자, 근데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표현 못하는 한글이 있을 수 있다 이거죠. 엠에스 구사구라는 이제 문자 set도 있죠. 요 엠에스 구사구는 이제, 어, 윈도우에서 한글 문자 set이죠. 어, 요 엠에스 구사구는 이제 기존에 이유씨케이알과 호환되게 이제 그 엠에스사에서 만든 그런 이제 문자 set이죠. 그러니까 엠에스 구사구는 기본적으로 기존에 사용했던 이유씨케이알과 호환이 된다 이거죠. 이유씨케이알의 부족한 표현 방법에 대해서 이제 나온 게 이제